에듀클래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 강사 윤홍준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전기설비 과목 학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전기설비 과목은 개념 뚝딱 이런 거 없습니다. 어, 선생님 왜 없나요? 단순히 암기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학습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 필요 없어요. 어, 선생님, 근데 이 암기하는 과목이면 어렵지 않나요? 음, 암기하는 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중요한 부분 이렇게 체크하면서 찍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찍어 드린 부분만 잘 암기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나오실 겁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챕터 공통사항에서 첫 번째 핵심 뭐예요? 그렇죠. 용어정의 및 전압의 구분이라고 되어 있죠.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용어를 다 잡아놔야 뒤에 가면 갈수록 아, 이거는 뭐였지, 이거는 뭐였지 라는 생각으로 쉽게 해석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첫 번째 용어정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용어정의 쪽에서는 일반적으로 한 문항 정도가 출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선생님 용어 많다던데요? 맞죠? 용어가 한 칠십 개 정도 좀 넘는데 그 용어들 중에 우리 교재에 돼 있는 거 몇 가지? 열다섯 가지. 그리고 제가 몇 가지? 그 중에 또 다섯 가지를 확 하고 찍어 드릴 테니까 그것만 잘 봐주세요. 자, 그렇다면 가공인입선 보겠습니다. 가공인입선 당연히 뭔지 모르실 거예요. 우리 가공이란 표현이 요 공자를 살짝 빼놓으면은 육군, 해군, 공군, 아, 공군, 하늘에 떠다니는 애들, 아, 그래서 공중에 떠있는 이라는 표현이죠. 음, 그렇다면 우리 가공인입선은 도대체 뭐냐? 공중에 떠있다가 인입, 어디로 들어오는 선. 그래서 읽어보니까 지지물로부터 다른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수용장소의 붙임점에 이르는 전선. 그럼 여기서 중요 키워드 두 가지 잡습니다. 바로 지지물에서 바로 수용장소로 들어오는 거. 선생님, 지지물이 뭔가요? 지지물은 법에서는 전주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쉽게 전봇대 생각하시면 되죠. 전봇대. 아, 지지물은 이 전선이 가기 위해서 버텨주는 그러한 전봇대 얘기하는구나. 그리고 수용장소, 선생님 또 이건 뭐죠? 자, 수용장소는요, 우리 집 생각하면 됩니다. 집 아니면 단독주택, 전기를 사용하는 장소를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가공인입선이 시험 문제에 나오면요, 가공인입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또는 이러한 설명들이 나오고 가공인입선을 콕 하고 찍어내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때 뭐 지지물과 수용장소, 아, 지지물에서 수용장소로 바로 들어오는 선이 가공인입선이다. 요거 나름 중요합니다. 오, 일 번부터 바로 첫 번째 체크가 들어왔어요. 이러한 체크를 잘 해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용어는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체크해 드리는 거에 좀 더 집중, 아시겠죠? 두 번째, 분기회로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분기회로도 쉽지 않아요. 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간선, 뭐 분기, 그리고 과전류 차단기 이런 다양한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렵죠. 하지만 여러분, 제 말을 한번 천천히 들어봐 주세요.
우리 간선이라는 표현도 나오고 분기라는 표현들도 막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과전류 차단기, 어, 처음 보는 용어 많습니다. 근데 쉬워요. 다 잊으시고 이렇게 생각하시죠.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있으면 이 나무 메인 통이 뭐예요? 줄기죠. 어, 너의 이름은 줄기. 그러면 이 줄기에서 뭐가? 가지들이 이렇게 나가겠죠. 아, 이 줄기, 메인 줄기를 우리가 간선, 메인선을 간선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를 뭐라 그런다? 그쵸. 얘를 우리 간선. 그리고 요 가지들을 뭐라 그런다? 그쵸. 바로 분기되었다라고 얘기한다. 분기. 그런데 이 사이에 뭔가 차단기가 끼어 있다는 겁니다. 아, 이 사이에 이렇게 차단기들이 끼어 있다. 그런데 과전류 차단기 선생님 뭐죠? 음, 일반적으로 뭔가를 막아낸다, 그런 걸 우리가 차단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차단기는 차단하는 기구겠고, 과전류라는 건 우리 전류는 아시죠? 근데 과하다. 우리 어때요? 밥 많이 먹으면 막 오, 과식했다 이러죠? 과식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 좋은 거라고요? 아니에요. 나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 과다, 아, 너무 많은 전류가 흐른다, 그거를 차단해낸다. 그게 바로 과전류 차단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선생님 그래도 잘 이해가 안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뭐가 있어? 그렇죠. 뭔가를 분기했대. 어, 분기했대요. 그건 무슨 회로? 분기회로. 이렇게 찍어내시면 됩니다. 얘는 체크 정도가 아니에요. 뭐 너무 그냥 기본 분기란 말 나오면 분기회로 찍는다. 이렇게 간단히 잡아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중성선입니다. 전원의 중성극에서 접속된 전선. 자, 우리가 회로이론이나 전기기기를 한번 이렇게 보고 오셨다면요. 이런 거는 너무 쉬운 게 돼요. 우리 Y결선 요거 배우셨죠? 요 Y결선의 가운데가 뭐였어요? 그렇죠. 중성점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그 중성점에서 나온 선, 이게 뭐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중성선입니다. 선생님, 전원의 중성극에서 나왔다는데요. 에이, 중성극이나 중성점이나 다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요거 뭐다? 중성선 간단히 가져가 주시면 되겠고, 자, 네 번째 특별저압입니다. 우리 특별저압은 인체의 위험을 초래하지 않을 정도의 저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얘는 이렇게도 많이 얘기해요. 이에이브이. 어, 선생님, 어, 영어 어려워요. 음, 우리 extra low voltage라고 해서 엑스트라 그러면 갑자기 먼저 기억나는 거 뭐예요? 영화, 드라마, 엑스트라. 아, 그거 아닙니다. 이 엑스트라 자체가 뭐? 특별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L이 로우, 낮다라는 표현이고요. 이 V가 voltage, 한마디로 전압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특별히 낮은 전압. 어, 그렇다면 선생님 낮은 거 말고 높은 것도 반대로 있는데요. 그렇죠. 만약에 높은 거라면 하이라고 해서 H E H, V 하면은 특별히 높은 전압, 특고압이라고 부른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일단 특별 저압이 나오죠. 그런데 이러한 이 글들보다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건 어떤 거냐? 바로 특별저압의 수치입니다. 수치. 우리 직류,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직류와 크기와 방향이 일정하지 않은 교류 공부하셨죠? 자, 직류는 몇 볼트? 백이십 볼트 이하. 그리고 교류는 오십 볼트 이하. 얘를 맞춰내는 게 바로 시험 문제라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선생님 가장 음, 우리 새삥이라는 노래도 있는데 어, 신출 새삥 문제 뭔가요? 요놈 바로 직류 백이십이 어, 새삥으로 신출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체크해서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섯 번째 피엔 도체, 피엠 도체, 피엘 도체. 오, 선생님 요거 앞에가 똑같이 생긴 도체네요. 어, 뒤를 봤더니 지금 보호도체, 보호도체, 보호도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 우리 P이라는 표현, 여기까지가 지금 다 쌍둥이에요. 그쵸? 이 P라는 표현이 우리 protective earthing이라고 해서 보호도체라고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그런데 이 protect, 이 protect, 우리 막 화장품 같은 거, 특히나 이 선크림 같은 거 보시면요. 자외선 차단, 어, protective 한다, 뭐 보호한다, 막아내, 자외선에 대해서 막아낸다, 보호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P E 선크림 생각하면서 뭐 보호 도체구나. 그런데 요 뒤에 N, M, L 이렇게 있는 거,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바로 뭐 그렇죠. 문제 답안을 탁 찍어낼 수 있습니다. 선생님 문제 어떻게 나오는데요? 음, 얘네 둘은 단독으로 안 나와요. 단독으로 나오는 놈은 요 놈인데 일단 요 놈에 그럼 체크 간단히 해주셔야겠죠. 교류회로에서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래서 다양한 영문들 중에 얘를 찍어내는데 여기 키워드 딱 잡으시면은 끝나겠죠. 키워드는 바로 중성선. 중성선은 우리 N이라고 해서 뉴트럴 라인, 바로 요 놈이 중성선. 그래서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 이것만 딱 중성선 보호도체, 아 보호도체는 선생님 P, 이건 좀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P이고 중성선 있으니까 N, neutral 이렇게 잡는다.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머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죠. 자, 나머지들을 한번 봤더니 요 M, L, 이 M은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를 영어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냐면 고등학교는 높다 그래서 고등 하이 스쿨, 그리고 중학교는 가운데 껴있다. 어, 밑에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껴있다 그래서 미들, 미드, 중간에 있다. 그래서 중간도체 Middle 연결해서 겸용 보호도체가 되는 거고, 그리고 L은 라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선, 라인은 선이죠. 바로 선도체, 겸용 보호도체가 되는 겁니다. 어, 선생님 어려운데요? 음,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뭐 PE 나오면 보호도체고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는 neutral N 잡고 끝낸다. 그리고 문제 유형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 다음 중 겸용 보호도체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그리고 이렇게 N, M, L, O, P, Q, R, S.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영어 얘기했어요. A, B, C, D, E, F, G 하면서 L, M, N, L, M, N. 그쵸? 그러면은 L, M, N 외 나머지 찍어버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어렵지 않죠? 음, 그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본 문제 보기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었어. 그러면 이런 거는 지금 아니잖아. 그쵸? L, M, N 아니에요. 어, 땡 틀린 걸로 잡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리플 프리 직류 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 프리라는 건 리플이 없다. 어, 선생님 프리는 자유인데요. 어, 그런데 이 프리라는 표현이 자유도 있지만요, 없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듀티 프리, 우리 뭐예요? 면세, 어, 우리 세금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다면 얘도 리플이 없다라는 표현이고, 물론 시험에서 음, 얘는 나름 중요합니다. 신출로 나온 거니까 중요하고, 요 십 퍼센트 이하, 뭔가가 십 퍼센트 이하로 포함된 직류, 요 십 퍼센트를 답으로 외우시면 끝나요. 다만 뭔지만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리플이라는 뜻이 도대체 뭐냐? 우리가 교류를 직류로 이렇게 변화해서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 직류로 변화했을 때도 실제로 선생님 직류는 이런데요. 음, 근데 처음에 직류로 변환할 때 요게 짜글짜글짜글해요. 실제로는 이 짜글짜글할 때 요 위 아래로 살짝살짝 살짝 뜨는 요 부분 성분들이 있죠. 이 성분을 뭐라 그런다? 리플 성분이라 그런다. 그러면 위아래로 살짝살짝 뜨는 거 좋아요, 나빠요? 어, 나쁘죠. 그럼 없으면은 좋겠죠? 그래서 우리 리플 프리 직류, 리플 성분이 없는 직류, 깔끔한 직류, 아, 요 정도면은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게 바로 뭐? 실효값 십 퍼센트 이하. 실효값이라는 건 우리 전기 이론이나 이쪽에서 많이 배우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십 퍼센트 이하 다시 한번 무슨 뜻인지 마지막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리플 프리 직류 백 볼트입니다 라고 한다면 위로 찡 몇? 십 퍼센트니까 백십 볼트, 아래로 찡 몇? 그렇죠. 십 퍼센트니까 구십 볼트. 아, 이 사이로만 왔다 갔다 거리면은 그냥 없는 거다. 몇 볼트? 백 볼트라고 생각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다시 리플 프리 직류란 리플 성분이 어떻게? 그렇죠. 십 퍼센트 이하로 포함된 거, 요것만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계속해서 구 번 이 차 접근 상태 나가도록 하는데요. 이 차 접근 상태는 사실 우리가 이 접근 상태라는 용어를 먼저 아셔야 되죠. 그런데 접근 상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전봇대 전봇대가 쓰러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전봇대의 높이 반경만큼 수평거리를 우리가 접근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전봇대에 뭐가 많이 걸려 있어요. 많이 걸려 있다 보니까 이 가까운 곳을 우리는 더 위험하다고 보는 거고 뭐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위험한 구간, 가까운 곳 바로 삼 미터 미만이 몇 차? 이 차 접근 상태다라는 거를 외우셔야 돼요. 근데 선생님, 바깥쪽은 뭐 그럼 뭐라 그러나요? 바깥쪽은 일 차 접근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그거 안 가르쳐줘요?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그러면 뭔가 일 차 접근이 있고 그리고 뭐 이 차 접근이 있고 일, 이, 그 다음 숫자 뭐예요? 삼. 오, 일 차 어딘가 있고 중요하지 않고 이 차 접근이 있고 몇 미터? 삼 미터, 일, 이, 삼 이렇게 암기하시면 금방 암기하시겠죠. 음, 제가 근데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 선생님, 가까운 데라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일 차가 어때? 더 머릿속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어떤 회사가 부도가 났어. 그럼 일 차 부도, 이 차 부도가 났을 때 뭐가 더 위험해? 그렇죠. 이 차 부도가 훨씬 위험하지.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차 부도 위험한 거, 가까운 거 삼 미터 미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기억해 주세요. 자, 십 번 정격 전압입니다. 자, 정격 전압은 또 가볍게 가볼게요. 우리 정격 전압 같은 경우는 발전기가 정격운전 상태. 어? 발전기 어디서 봤어요? 기기 때 많이 보셨죠? 바로 이 발전기가 정격운전 상태 정상적으로 잘 돌아갈 때 동기기의 단자에서의 전압, 뜨는 전압. 그래서 아, 발전기 정상적으로 돌 때 뜨는 전압이구나. 그것을 뭐 정격 전압이라고 그냥 용어에선 하는구나. 요 정도만 간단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을 봤더니 소소소가 나와요. 소소소? 어? 이 소는 장소의 소거든요. 어, 그러면 음, 어, 뭐예요? 아, 그쵸? 변소. 아하하. 음, 어, 그게 너무, 어, 너무 냄새나죠? 자, 그렇다면 얘네들 어렵지 않다는 거죠. 발전소 하면은 뭐 발전하는 장소, 전기를 만드는 곳, 생산하는 곳. 그리고 변전소, 우리 기기 시간에 다 변압기 이런 거 배우셨을 거라 믿습니다. 공부하고 오셨을 거라 믿어요. 변전소는 뭐 변성하는 거, 변성한다는 게 뭐예요? 그렇죠. 승압을 하거나 강압을 하는 곳, 그런 곳들이 바로 변전소. 어, 그럼 선생님 십삼 번 급전소. 얘는 급전하는 곳 이렇게 기억하면 되나요? 안 돼요. 아, 참 아쉽습니다. 얘네들은 좀 상식 느낌인데 요 급전소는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제가 찍어드린다 그랬지. 전력계통의 운용 및 지시를 하는 곳. 선생님, 전력계통의 운용 및 지시라는 거 이렇게 나오면 답을 급전소 찍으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급전소는 어떻게 공부하면 조금 더 쉽냐? 중앙관제센터라고 생각하세요. 중앙관제센터. 그래서 가운데서 탁 지켜보다가 어떻게? 어, 여기 전기 많이 써. 이쪽으로 더 보내. 어, 여기 전기 별로 안 써. 거긴 좀 덜 보내. 어, 예비전력이 지금 어느 정도밖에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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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해주는 바로 그런 곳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운용 및 지시를 하는 곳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다음 열네 번째, 전선로입니다. 어, 선생님, 전선로? 로자가 붙으면 길로자, 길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 때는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로자 해놓고 부속시설물 포함. 어, 선생님, 이 말은 또 무엇인가요? 자, 우리가 이 로자가 붙으면 앞으로 법에서는 부속시설물들이 포함된다. 선생님, 부속시설물이 뭔데요? 우리 전선이 이렇게 가려면은 어딘가 막 거쳐서 갈 거 아니에요? 그 거치는 것들 싹 다 포함한 게 뭐다? 음, 로자가 붙는다. 그렇다면 전선로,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이에 준하는 곳, 전기 사용장소 상호간, 음, 이런 거는 너무 중요치 않아. 그러면은 뭐 이를 지지해주거나 수용하는 시설물, 요것만 보이면 정답. 아시겠어요? 아, 전선이 가는 길에 얘를 막 잘 매달아 주거나 어떻게 이거를 탁 하고 안착이 되는 그러한 시설물, 그 정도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오 번 이웃 연결 인입선. 어, 선생님, 이웃 연결 인입선은 또 도대체 뭔가요? 우리 처음에 가공 인입선 배웠죠. 가공 인입선에서 어땠어요? 그쵸, 우리 집으로 전기를 이렇게 줬어요. 그럼 여기서 전기가 이렇게 들어왔죠. 그런데 옆에 제 친구가 사는 거야. 내 친구. 그러면 내 친구니까 이웃이죠. 이웃한테 전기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웃한테 전기를 보내줍니다. 어, 그럼 이웃하고 나랑 연결돼 있네? 이게 이웃 연결 인입선입니다. 어, 선생님, 그렇게 쉬워요? 그렇게 쉽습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를 풀 때는 근데 조금 더, 조금 더 아셔야 되는 키워드가 있다는 거지. 뭐? 한 수용장소, 우리 집, 그쵸? 그래서 다른 수용장소. 어, 어렵지 않네. 우리 집에서 이웃집, 다른 집에 보내는 선. 뭐라고요? 이웃 연결 인입선. 다만 여기서 용어 하나만 조금 더 잡고 갈게요. 우리가 지금 혼용하는 용어가 있어요. 바로 연접 인입선이란 말. 연속해서 근접한 곳에 있는다. 그래서 연접 인입선이라는 말을 혼용합니다. 그래서 이 연접 인입선 그리고 이웃 연결 인입선 이 두 가지 용어를 조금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용어 열다섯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물론 여기 있는 것들도 문제에 잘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다시 위로 위로, 위로 가서 뭐, 그쵸. 중요한 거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가공입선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어, 요거 중요하다. 아까 쳐놨는데 제가 좀 지우라 지워졌었죠. 중요하다. 분기회로, 그냥 분기 나온 분기회로다. 자, 다음 중성선 그냥 중성극에서 뺐다. 자, 특별저압에서 중요한 건 뭐다? 그쵸. 직류 백이십 이하가 특별저압이다. 물론 다음에 교류 오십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놈이 중요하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다? 그렇죠. 중성선을 겸용한 보호도체인 피엔이 중요하다. 아시겠죠? 또는 뭐를 아닌 걸 찍어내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우리 영문 A, B, C, D, F, G 하다가 뭐 L, M, N 요것만 있고 나머지 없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고, 리플 프리는 뭐 십 퍼센트 요거 하나 잘 잡아주셔야 된다. 음. 그리고 이 차 접근 상태, 접근 상태에서는 몇 차가 중요하다? 그렇죠. 일 차도 있다. 그런데 이 차 접근 상태가 중요하고 일, 이, 그렇죠. 삼 미터 미만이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 혹시나 얘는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그런데 혹시나 급전소가 나오면 뭐다? 그쵸. 운용 및 지시를 하는 곳. 야, 너 뭐해? 하고 뭐 어, 이렇게 중앙관제센터 같은 거 급전소. 자, 그리고 전선로 항상 로자 나오면 뭐다? 부속 시설물을 같이 포함해서 얘기한다. 이웃 연결은 이제 쉽죠? 이 집에서 옆집으로 보내는 선, 한 수용과 다른 수용과 이웃 연결 인입선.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우리 전압의 구분입니다. 전압의 구분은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금 몇 볼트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이게 낮은 전압인지 법적으로 높은 전압인지 아니면 굉장히 높은 전압인지, 그래서 낮은 전압 저압, 높은 전압 고압, 굉장히 높은 전압 특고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법에서 규정하는 전압 수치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우, 어려워. 그래서 제가 얘를 다시 여기다가 그냥 짧게 한번 그려볼게요. 낮은 전압을 제가 저압이라고 했죠. 오, 높아요. 높은 전압을 고압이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 전압을 특별히 높다 그래서 특고압. 음? 혹시 아까 기억나세요? 특별히 높은 거? 그렇죠. 엑스트라, 특별하다. 그리고 하이, 높다. 그리고 전압, V. 음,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그냥, 그냥 간단한 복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저압, 고압, 특고압이 어떻게 우리 직류도 있고 교류도 있다는 거죠. 자, 이때 직류 같은 경우 천오백 볼트까지. 그리고 교류는 천 볼트. 일단 숫자 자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음, 뭐 암기하시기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저압이 직류 천오백, 교류 천. 그런데 얘를 넘어간다. 한마디로 얘보다 크다. 천오백일부터 큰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러한 수치를 우리가 초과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얘를 초과한 순간부터는 뭐다? 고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디까지? 바로 칠 킬로볼트까지. 자, 우리 칠 킬로볼트는 칠천 볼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얘를 또 넘어갔어. 넘어가면 뭐라고요? 초과.
그러면 이제 특고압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우리 이쪽 지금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특고압 같은 경우는 몇만 넘으면 무조건 특고압이야? 그렇죠. 칠만 넘으면 직류든 교류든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특고압, 무조건 특고압. 그런데 저압 문제가 나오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떤 게 어렵냐? 내가 직류 천오백, 교류 천, 천오백, 천, 천오백, 천, 아, 오백 차이 나네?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고 시험장을 갔는데 뭐가? 아, 이 직류와 교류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헷갈리면 안 되겠죠. 내가 공부를 했는데 헷갈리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쪽을 어떻게 하나만이라도 딱 정확히 잡아놓는다. 바로 일용직. 아, 내가 자격증을 따면은 평생 일용직을 안 하겠다. 음, 그쵸. 우리 전기 자격증자들은 이제 산업기사, 기사까지 쭉 만약에 조금 올라가시잖아요. 그러면 평생 일하실 수 있어. 자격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시고, 왜 선생님 일용직입니까? 일오쪽, 바로 일오쪽이, 일오쪽이 뭐다? 직류다. 그래서 일오직, 일용직 하나 기억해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용어랑 전압의 구분 다뤄봤는데요. 이쪽에서는 한 문제가 잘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반복해서 많이 봐주세요. 어, 여러 번 쓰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중요한 건 좀 쓰셔야 돼요. 근데 수치가 있거나 그거 외에는 많이 봐주시면서 공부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전기기능사 공부를 빡세게 하고 있는데 얼마 전 지인이 추천해준 책을 봤어요. 요거 요거 진짜 대박이에요. 수험생 여러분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는 배송만 늦춥니다. 암튼 같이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벗기는 거 좋아하시죠? 한번 벗겨볼까요? 쭉. 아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벗겨져? 더럽게 꼼꼼하겠네. 아 됐다. 불나동 벗겨지는 게 좋은데. 요래요래 뭉쳐주고. 지구를 사랑한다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꺼져 저리가. 책 귀엽죠? 과연 내용도 귀여울까? 왕초보, 나 같은 아줌마를 위한 필독서? 이거 봐요. 완전 딱 저죠. 기능사 뽀개기? 한판 뜰까? 여러분 우리 같이 합격해요. 어머어머, 무료 동영상도 볼 수 있대요. 친절도 하셔라. 여러분 이태원 클라쓰가 아니에요. 에듀 클래스. 클래스가 다르다. 에듀 클래스. 그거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부터 교재 좀 볼까요? 제일 과목 전기 이론부터 볼게요. 이놈의 시키 또 있네. 챕터 일 직류회로, 챕터 이 교류회로, 챕터 삼 전기자기학. 아, 진짜 무슨 말이래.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에듀클래스 동영상 강의 보면 무조건 합격한답니다. 왕초보를 위해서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책을 만들었다고 해요. 어디 한번 볼까요? 책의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각 챕터마다 핵심이 있고요. 날개에는 포인트들이 있네요. 핵심에 해당하는 필수 예제도 보이네요. 한 장 넘겨볼까요? 핵심 이가 보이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페이지에는 필수 예제가 있네요.
계속 이러한 구성이고요. 쭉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출제 예상 문제 칠십 문제가 보여요. 이것만 풀어도 합격하겠죠? 아, 일타 강사 대산전기학원 원장님이 끝장나게 풀어주신대요. 돌머리도 이해할 수 있다. 수포자도 아줌마도 아저씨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보셨죠? 뭐 하세요? 일단 지금 바로 책부터 사세요. 고고!